멸망의 흐름을 막으라 그랬습니다. 계속 반복되는 열왕기하를 통해서 계속 반복되는 문제, 후대에게 언약이 전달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게 바로 멸망의 흐름입니다. 전도운동이 한 세대를 넘긴, 역사 이래 한 세대를 넘긴 적이 없다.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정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한 사람이 정말로 복음을 누리고 복음도 전하고 하지만은 이 언약이 후대에게 전달되지 않는 게, 그게 바로 멸망의 흐름입니다. 그래서 우리 후대들이 다른 흐름으로 가지 않도록 정말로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매일같이 만나야 멸망의 흐름을 막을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진 존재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할 때 행복하고요, 하나님께 예배할 때 행복하다는 거예요. 우리 존재 자체가 그렇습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의 이십일 절에 내 백성은 나를 위하여 찬송 어, 만들, 만들었는데 찬송받게 하기 위해서 만드셨대요. 그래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존재 자체가 예배하는 존재입니다. 마이크가 있잖아요. 마이크는 사람의 목소리를 크게 만들려고요. 존재 자체가 그렇게 만들어진 겁니다. 저와 여러분의 존재 자체가요, 하나님과 함께 할 때 행복하고 하나님께 예배할 때 행복하도록 만들어놨다니까요. 다른 곳에서 여러분 행복을 찾지 마십시오. 다 사단의 속임수입니다. 사단이 어떻게 하든 하나님을 못 바라보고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도록 여러 가지 수단을 쓴다니까요. 그래서 매일같이 하나님 만나도록, 매일같이 언약이 붙잡아지고 믿어지고 누려지도록 그렇게 우리가 신앙생활을 인도받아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은 약속의 하나님입니다. 언약의 하나님. 한번 약속하신 것은 절대적으로 이루시는 하나님입니다. 그 시간표가 일 년이 될지 이 년이 될지 삼 년이 될지 그거는 잘 모릅니다. 주께서 하루가 천년 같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은 반드시 약속하신 것은 이루시기 때문에요. 그 약속을 굳게 붙잡고 말씀 성취 속으로 들어가도록 늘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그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누리라 그랬습니다.
모든 것 속에 하나님을 누리는 겁니다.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권세, 보좌의 경제. 사람은요, 이 경제라는 거는요, 현실이잖아요. 근데 믿음은요, 외상입니다. 외상. 이 말을 이해하시겠습니까? 저 믿습니다. 그리고 <laughs> 이렇게 하면요, 진짜 믿는지 안 믿는지 잘 모르잖아요. 시간 지나보면 알잖아요. 그래서 외상이라는 말입니다. 경제는요, 현실입니다. 왜냐? 맞부딪히잖아요. 여러분, 다른 것 중에 뭐가 제일 들어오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지혜가 들어옵니까? 하나님의 능력을 누리고 싶습니까? 하나님의 권세를 누리고 싶습니까? 하나님의 경제를 누리고 싶습니까? 속, 속마음을 한번 보십시오. 자기 속마음을. 경제를 누리고 싶지 않습니까? 예. 저 또한 그렇습니다. 사람이 돈이 없으면요, 비참해질 수 있거든요. 바꿔 얘기하면은 경제를 초월하면 세계복음화 가능하단 말이에요. 우리가 그걸 잘 초월 못합니다. 현실에 맞부딪히니까. 경제 때문에 사실 복음이 안 누려질 수 있습니다. 현실이 부딪히니까요. 그래서 여러분, 초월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은혜를 달라고 은혜를 구하십시오. 초대교회보다 어려운 때가 있었겠습니까, 여러분? 지금 모슬렘권이나 이런 데 사는 사람들은 진짜 순교 정신으로 살고 있습니다. 그럼 북한의 정치범 수용소 있잖아요. 전 세계에서 제일 그 독하고 악하다는 기독교인 죽이려고 만든 거거든요. 그게 지금도 거기는 믿음은 순교입니다. 순교. 초대교회보다 북한에 있는 신자들보다 우리가 어렵진 않잖아요. 그런 걸 생각하면요, 진짜 우리가 믿는 거는요 정말 잘 믿는 겁니다. 파키스탄의 어떤 기독교인 장관은요, 나이가 들었는데 일부러 장가를 안 갔대요. 왜 장가를 안 갔냐? 언제 죽을지 모르니까. 자기가 가정이 있으면 가정이 피해를 주는 거잖아요. 자기가 죽으면요. 차 타고 가다가 총, 총에 맞아가지고 죽었어요. 순교했다니까요. 괴한들의, 모슬렘 괴한들에 의해 가지고. 그 사람들은요, 생명이냐 믿음이냐 이겁니다. 믿느냐 생명이냐 이건데, 우리는 사실요 잘 믿잖아요. 헌법 자체가 보호를 하잖아요. 종교의 자유, 자유가 있으니까.
핍박이 오니까 그리스도를 바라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초대교회는 그랬는데, 저와 여러분요, 핍박이 없는데도 진짜 주를 바라본다. 유 목사님 표현으로 산순교자라 그러잖아요. 진짜 그렇습니다, 여러분. 살아있는 순교자라고요, 저와 여러분이. 그래서 하나님을 정말로 누리도록요, 우리의 신분을 잘 보십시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 우리가 하나님의 영이 거하는 하나님의 성전이랍니다. 창조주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거하시는 겁니다. 그만큼 큰 축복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요 지키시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을 가르치시고 생각나게 하시겠다. 저와 여러분 속에서 위기가 당했고 문제가 올 때 말씀이 생각난다. 그것만큼 큰 축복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 말씀 따라 인도받겠죠. 지금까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받으리니 기쁨이 충만하리라. 하나님께 구할 수 있는 신분입니다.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신분이라니까요, 저와 여러분. 그뿐만 아니고 권세를 주셨습니다. 신분에 따른 권세가 나옵니다. 대통령이 되면요, 대통령의 권세가 나오잖아요. 국가 원수로서의 권한, 행정부 수반으로서의 권한, 이 권한이 나오잖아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하나님의 주시는 권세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르자마자 예수님이 부르시니 제자들이 나온지라. 그러면서 그와 함께 있게 하시고, 제일 처음에 임마누엘로, 그 다음 두 번째 주신 게 귀신을 내어 쫓는 권세를 주셨다. 왜 부르자마자 귀신을 내어 쫓는 권세를 주셨겠습니까? 그만큼 전도, 전도는요 영적인 싸움이라니까요. 영혼을 흑암에서 건져내야 되는데 사단이 가만히 있겠냐고요. 그러니까 바울은 가는 곳곳마다 사단이 싫으니까요 깡패를 동원해가지고 막 죽이려 그랬잖아요. 여러분, 영적 싸움입니다. 전도는. 예수님 말씀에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 강한 자의 집에서 세간을 늑탈하겠냐.
여러분, 집안의 문제나 모든 걸 영적인 눈으로 보십시오. 우리가 영적 싸움 해야 된다니까요. 사단이 육신으로 보도록 자꾸 속인다니까요. 아니라니까요. 깊이 들어가 보세요. 영적인 배경이 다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 권세를 저와 여러분에게 주셨습니다. 싸우시면 됩니다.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예수님이 세상을 이기셨습니다. 그분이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천사를 보내주셔서 또 영적 싸움하도록 역사하십니다. 우리의 기도를 하늘 보좌에 받아가지요. 히브리서 일 장 십사 절에는 구원 얻을 후사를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셨다. 우리를 섬기도록. 근데 처음에 말씀하실 때 모든 천사라 말씀하셨어요. 모든 천사들은 하나님의 부리는 영입니다. 우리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활동을 모르죠. 그렇다고 우리가 안 믿으면 되겠습니까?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서 역사하는데요. 신학자들이 모르니까 그런 말을 하잖아요. 요즘 시대에 천사가 어딨냐 이런, 이런 얘기 한다 그러잖아요. 분명히 하나님이 하늘 군대로 역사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영적인 부분이 예민하거든요. 사단이 아니까요. 우리한테 시비 걸 때 천사 동원권이라는 걸 가지고 시비 걸었습니다. 우리가 동원한다는 게 아니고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동원하시는 거잖아요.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생명의 성령을, 성령의 법을 지키는 사람입니다. 세상 법을 초월해야 된다니까요. 다른 나라 가면요, 우리나 우리 법의 제재를 안 받잖아요. 왜냐하면 국적이 다르니까. 저와 여러분은 천국 시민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줄 믿습니다. 새로운 방법, 여러분 방법을 찾지 마세요. 방법은 다 나와 있습니다. 내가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하긴요. 우리는 말씀만 따라가면 되거든요. 방법을 찾지 마십시오. 새로운 방법은 다 나, 우리의 새로운 방법은 말씀만 따라가면 됩니다.
왜 하나님이 나를 이곳에, 왜 나에게 이 상황을 허락하셨는가? 그걸로 답을 얻어야 됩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말씀을 주셔서 반드시 인도하기 때문에 우리는 말씀만 따라가면 돼요. 방법이 아니라니까요, 여러분. 교회가 방법으로 될 것 같으면요, 머리 쓰는 사람이 와서 해보세요. 교회가 되는 거 안 됩니다. 방법이 아니니까 어떤 방법을 찾으려 하지 마세요. 우리는 우리의 방법은요, 오직 그리스도고 우리의 방법은 오직 말씀입니다. 말씀 따라가는 겁니다. 오직 기도잖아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 응답받은 걸 가지고 말하는 게 전도다 그랬습니다. 어렵지 않다니까요. 그래서 여러분, 왜라고 질문하셔야 됩니다. 하나님, 나에게 왜 이 교회를 다니게 합니까? 하나님, 나를 왜 저분을 만나게 하셨습니까? 하나님, 나에게 왜 이 상황을 허락하셨습니까? 그래야 정확한 답을 얻는다니까요. 하나님 앞에. 저는 왜라고 질문할 때마다 답은 뭐냐? 감사로 나오더라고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또 저를 훈련시키려고 이걸 허락하셨군요. 저는 답을 그렇게 얻습니다. 항상. 좋은 일은 그냥 감사하죠. 우리가 살다 보면은 좋은 일만 있겠습니까? 때가 있는데, 전도서 삼 장의 말씀대로. 그때마다 여러분 왜라고 질문해 보십시오. 그러면 어디로 가느냐? 말씀으로 딱 답을 찾아갑니다. 하나님이 이번 강단에는 뭐라고 말씀하셨을까? 이번 올 한 해 주신 말씀은 뭘까? 이렇게 답을 찾아가시면 그게 진짜 하나님을 누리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멸망의 흐름을 막는 저와 여러분의 한 사람입니다. 한나의 기도 한 사람으로 이스라엘의 나실인이 났습니다. 사무엘입니다. 사무엘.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 전쟁이 없었더라. 국가의 재앙을 막았다니까요. 사무엘이 말하는 것이 땅에 하나도 떨어지지 아니했다. 저와 여러분의 기도 하나가 한 시대를 바꿀 수 있습니다. 그래서 멸망의 흐름이 막히도록, 막도록 매일 하나님 만나시고 하나님을 매일 누려지도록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기도를 통하여 여수 호남 세계 후대의 재앙을 막고 멸망의 흐름을 막는 기도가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 멸망의 흐름을 막도록, 우리 후대에게 언약이 전달되는 것을 막는 이 흑암이 무너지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전교인 체육대회를 통해 하나 되게 하시고 개인 양육 사역자 훈련을 통해서 전 교인들이 또 사역자로 우리 세워지도록 동문순회 캠프를 위해서 알유티씨 협동조합과 세계 렘넌트 대회를 놓고 또 우리 환우 중에 있는 성도를 놓고 또 우리 담임 목사님 전국 세계로 움직이고 있는데 지치지 않고 영육간에 힘을 달라고 같이 우리 합심으로 기도하고 개인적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